안녕하십니까. 본격 나이프 전문 채널 나이프토크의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도와주실 컬스님 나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을 소개시켜드릴 나이프는 이렇게 폴더 나이프입니다. 그 저희가 이제 몇 번 나이프 토크를 통해서 말씀드렸지만은 그 한국의 나이프 문화가 이렇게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제 시작을 될 때 그 뭔가 약간 좀 기형적으로 시작을 했어요. 나이프 문화가 조금 좀 늦게 들어오다 보니까 그때 당시 제일 잘 나가고 또 최첨단을 달리던 그런 또 인기 나이프들, 뭐 예를 들어서 몇 번 소개시킨 마이크로텍, 뭐 벤치메이드, 뭐 스트라이더 이런 약간 고가의 고품질 제품들이 먼저 이제 국내에 유입이 되다 보니까 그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제 뭐 스파이다코라던가 아니면 뭐 에스오지 폴더라던가 그 중간 가격대와 뭐 여러 가지 사용하기 좋은 중간 브랜드들이 많이 이게 묻혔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프 시장이 조금 이제 성숙화가 되고 이제 또 이제 컬렉션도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조금 이제 그 실용파, 그 실속파들 분들이 이때부터 조금 이제 폭넓은 나이프에 대한 그런 관심을 갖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적당한 가격에 쓰기 좋은 실용성 높은 나이프들을 많이 찾게 되셨는데, 어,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가 이제 저번에 소개했던 스파이더코 같은 경우가 있고, 이제 오늘은 그 어떻게 보면은 폴더 나이프의 그런 실속형 폴더 나이프의 양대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와 제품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예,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CRKT, 일명 콜롬비아 리버 나이프 앤 툴즈의 M16 시리즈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 CRKT 뭐 어떤 브랜드인가요?
CRKT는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제 설립된 뭐 그렇게 오래된 브랜드는 아니죠.
음,
근데 이제 거기에 그 폴 길레스피하고 이제 레드 버먼이라는 사람이 이제 로드 버먼이라는 사람이 이제 설립을 했는데 두 사람 모두 이제 커쇼에서 일했던 그런 사람들이었고요.
어, <laughs> 또 커쇼 계열에서 나온 또 그런 분이네요.
그러면 뭐 만든 동네도 뭐 올랜도의 투알레틴이니까 지금도 커쇼가 바로 거기거든요.
어, 음, 네네.
같은 동네에서 이제 옆에 사람 만든 건데,
또 콜롬비아 나이프 앤 툴즈, 그 CRKT, 콜롬비아 리버 나이프 앤 툴즈니까 그 지역에 무슨 뭐 콜롬비아 강이라도 있나요?
예, 콜롬비아 강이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콜롬비아 무슨 뭐 낙동강 나이프 앤 낙동강 <laughs> 나이프 앤 툴즈 이런 거 같겠네요.
뭐 이를테면 신포우리만두랑 같은 거죠.
뭐 어디 뭐.
신포동에서 만들었으니까.
예. 어, 그래서 그 씨알케이티의 라인업을 보면은 이제 또 실, 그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 폴더 나이프, 픽스 나이프, 요즘에는 뭐 도끼, 툴, 사냥 장비 다양한 나이프들 많이 있고요. 그 미국 본토에서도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또 실속파 나이프 매니아들, 그다음 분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어, 한국에서는 조금 좀, 좀 인지도가 조금 애매한데, 뭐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하다 할 수 있는 나이프가 바로 오늘 시켜드릴 이렇게 엠 십육입니다. 어, 엠 십육. 그러면 또 엠 십육 하면 또 그 엠 십육이 그 총 엠 십육하고 상 그런 건 관계는 없는 거죠.
그런 관계가 없습니다만은.
어, 넘버링에 대한 그렇게 모델명에 대한 그런 게 있나요?
예, 예. 뭐 특별히 뭐 그런 거는 이제 근데 이제 그 당시 이제 한국에서도 이, 이 칼을 이제 수입하지 말라는 그런 어떤 뭐 어떤 뭐 권유가 있었죠.
음.
경찰청으로부터.
어,
왜냐면 국방부에서 엠십육이 이제 뭐 소총이니까 뭐 그걸 또 이제 뭐 그걸 연상케 한다면서 그 좀 웃기지도 않은 얘기인데
엠십육이라는 뭔가 <laughs> 네, 헷갈릴 수가 있었나 뭔가? 음. 어. 그렇죠. 아휴, 뭐 그러면은 저도 그랬어요. 어, 뭔가 이게 엠 십육? 그래가지고 뭔가 엠 십육 소총하고 뭔가 인연이 있나? 근데 자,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그 컬럼비아 리버가 보시면은 저희가 자료 화면에 나와있지만은 라인업이 되게 풍부합니다. 뭐 폴드 나이프도 많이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픽스 나이프도 많이 있는데 또 재밌는 게 어, 좀 가끔 가다가 되게 좀 깨는 뭔가 좀, 좀 뭔가 실용성을 좀 떠나서 정말 뭔가 좀, 어, 이런 걸 왜 만들었지? 이게 되게 기괴하다 그럴까? 약간 좀 괴짜스러운 나이프도 많이 만들고 되게 시-, 좀 그런 재밌는 브랜드예요.
괴짜스럽고 좀 이상한 게 가끔 있, 있다고 해도 워낙 뭐 제품이 많이 많다 보니까 뭐 그거는 뭐 약간 묻혀지는 거고 오히려 그런 거는 훨씬 더 이렇게 풍부한 거는 차라리 스파이더코도 유명할 겁니다.
예. 네.
또 워낙 이상한 걸 많이 만들고 그다음에 또 한 천 개쯤 또 이천 개쯤 잠깐 만들 스프린트 런으로 만들어서 그냥 해보고 반응이 시원찮으면 그냥 단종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만은 아닌데 씨알케이티는 워낙 모델이 다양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다양한 디자인이 반영된 게 아닌가.
네. 어, 그래도 보면은 디자이너들 라인이 빵빵합니다. 보시면 일단은 먼저 뭐 켄 어니언, 그다음에 무슨 뭐 스티브 라이언, 그다음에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유명한 브랜드도 많이 있고, 그 중에서 엠 십육 시리즈로 다시 넘어가면은 엠 십육 시리즈는 어떻게 보면 정말 그 저번 스파이더코의 썸홀이 있다면 파, 그 컬럼비아 리버의 킷 칼슨이 고안한 flipper, 어떻게 보면은 one hand open의 양대 산맥, 바로 한 손으로 빨리 나이프를 펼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정말 어떻게 보면은 단순한 기능이었는데 이게 정말 스파이더코의 thumbhole과 정말 그 양대 산맥을 이룰 수 있을 정도야 정말 그 혁신적인, 혁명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뭐 그렇죠. 그 당시에는 뭐 그렇게 주목받지 않았었는데 이게 이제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는 대부분의 나이프들이 이제 이 flipper 방식을 채용하고 있죠.
네. 그러면은 지금은 예전에 이제 one hand, 제가 저희 얘기했지만 이제 스파이더코에서 thumb hole이 나오면서 정말 one hand의 시대를 열었는데, 이런 one hand 기능이 뭐 이제 다른 이제 홀 기능이 있고, 아니면 이렇게 또 flipper가 이렇게 그 thumb stud라는 조그만 그 칼에 돌기가 나와서 이렇게 열 수 있는 기능이 정말 발명되고부터 이제 폴더 나이프에 정말 그 아주 큰 발전을 가져왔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게 스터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thumb stud 같은 경우에는 블레이드에 이런 스터드를 하나를 부품을 부착해서 어떻게 보면은 공정을 추가해야 됐고, 어떻게 보면은 thumb hole 같은 경우에도 이 홀을 내기 위해서는 뭔가 특정한 가공을 이제 블레이드에다가 가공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 블레이드의 형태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스타일이었었는데, 일단은 thumb stud 같은 경우는 디자인적으로 볼 때 그냥 블레이드를 이제 커팅을 할 때 살짝 요 돌기만 하나 만들어주면은 어떻게 보면 공정도 최소화하고 비용도 안 들이면서 가장 확실한 그런 one hand open 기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시스템 그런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준비 못했지만은 만약에 장갑을 낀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나이프를 펼친다 이럴 때 정말 또 어떻게 보면 저번에 저희가 테스트했을 때는 뭐 thumb hole 기능이 있었지만은 어 이게 thumb stud 기능도 이제 두꺼운 장갑을 낀 상태에서 이렇게 나이프를 빠르게 펼칠 수 있는 아주 그 효과적인 그런 메커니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씨알케이티는 그, 그 창업자들이 이제 커쇼에 있다가 나왔다고 했는데, 그게 어떤 일종의 보면 어떤 이제 그 커쇼의 어떤 한계성을 느끼고 자기들이 어떤 새로운 걸 이제 구축했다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이게 전에 뭐 다음에 소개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없어진 브랜드면 론울프라는 브랜드가 있었거든요.
네네.
론울프를 창업한 사람들은 거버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네.
근데 이제 당시 거버가 그 피스카스에 합병되고 나서 이제 어떤 좀 유서 깊고 전통적인 거 이런 걸 만들기보다는 이제 당장 돈 되는 것들, 이런 나이프를 많이 만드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약간 그런 반발을 하고 나와서 이제 전통적인 걸 만들었죠.
그렇죠. fancy적인 나이프를 많이 만들었거든요.
이제 뭐, 뭐 러블리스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걸 만들어서 좀 이제 클래식하고 좀 고급스러운 나이프를 만들어서 이제 자기네 이제 그 이정표를 삼으려고 했는데 뭐 잘 안 돼서 망했고 이제 벤치메이드에 흡수했습니다만, 커쇼가 이제 했던 거는 이제 그 당시에 그 버그에서는 약간 아루로 시작했지만 이제 아웃도어 쪽으로 이제 조금 소프트한 쪽으로 이제 많이 넓혀가려고 했는데, 이제 이쪽 CRKT 생각은 이제 그런 거죠.
<laughs> 벤치메이드에 흡수가 됐습니다.
꼭 굳이 미제를 고집할 필요가 있냐 이거죠.
음,
그러니까 디자인은 미국 디자인은 이제 감각에 맞는 미국 디자인을 쓰고, 대신에 생산은 대만 같은 데서 하면 훨씬 비용이 저렴해질 거 아니냐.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CRKT 제품들은 뭐 이렇게 비싼 제품은 대부분 중저가 제품들입니다만은 그 디자인 자체들은 되게 유명한 분들이 많이 했죠. 앞서 소개한 이제 켄 오니온이라든가 예, 엠십육을 소개했던 이제 킷 카슨, 그다음에 이제 그 앨런 엘리슈위치 같은 분도 있고, 그다음에 팻 크로포드, 그다음에 그렉 라이프, 마이클 워커.
음, 음,
그러니까 이름만 들으면 벌써 유명한 커스텀 작가들이고 이 뭐 마이크로텍이라든가 벤치메드에서 만들었던 뭐 그런 유명한 작가들인데 이 사람들 디자인으로 좀 더 저렴한 모델을 이제 만드는 거죠.
그렇죠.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나이프라는 도구 자체가 이제 아메리칸 스피릿을 담고 있었던 뭔가 그런 게 있었는데, 씨알케이티를 이제 시작으로 해서 design by 유에스에이지만은 그래도 제작은 그게 좀 저렴하고 뭐 기술이 좀 나오는, 뭐 일본도 좀 비쌌으니까요. 그때 당시에도 대만이나 요즘에 또 중국 쪽으로 많이 좀 생각을 그 제작을 좀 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에서 보면은 뭐 대만제다 뭐 그러지만 사실 벌써 한 만든 지가 뭐 몇십 년 됐기 때문에 꽤 아니 아주 괜찮은 품질입니다.
<laughs> 예. 그러면은 M16 시리즈 같은 경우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스파이더코의 엔듀라 델리카가 그 스파이더코의 그 주력 상품이라면은 그 씨알케이티의 가장 주력 상품은 바로 M16 시리즈인데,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이제 M16 시리즈 중에서 Desert Force 시리즈 중에 하나라서 약간 좀, 좀 더 택티컬적이고 탄토 형태의 이제 desert camo 무늬에 대한 약간 전투적인 느낌인데, 어, 라인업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보시면 약간 블레이드 형태가 뭐 스피어 포인트, 그 다음에 짧은 거, 긴 거, 가드가 더블 가드, 아니면은 뭐 이제 핸들이 뭐 티타늄, 뭐 주황색, 뭐 지텐, 뭐 자이텔 여러 가지 모델이 있고요. 어, 그 아주 워낙 막강한 능력의 그런 flipper 그런 오프닝 방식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아웃도어맨들, 뭐 구조대원들, 뭐 군인들 아주 많이 그 애용하고 있고, 그리고 또 안전에도 상당히 신경을 쓰는 나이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라이너 락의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일단 접을 수가 있게 라인 한 손으로 펼쳐서 라이너 락으로 접을 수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에 안전장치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바로 라이너를 눌러서 접히지 않아요. 접히지 않고 이 이중 안전장치를 땡기고 누르고 접어야만 이렇게 접을 수 있는 되게 이중 안전장치를 가진 이제 또 좋은 나, 그 안정성 높은 나이프고요. 근데 이게 또 좀 불편하시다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뭐 기껏 그 두꺼운 장갑 끼고 한 손으로 딱 펼칠 수 있는데 막상 또 라이 그 안전장치 또 이중으로 쓰려면 좀 불편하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긴 있지만은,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되게 신경을 쓴 그런 라인업이고, 그다음에 또 비슷한 형태의 또 블레이드 형태가 조금 다른 이제 이 제품은 지금 단종된 제품이에요. 보면은 이제 또 엠 십팔이라 그래가지고 비슷한 형태, 비슷한 그 flipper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이중 안전장치를 가지고 있고, 하지만은 핸들 형태가 조금 다른 스타일의 나이프죠. 어, 지금도 이제 이런 스타일로 엠 이십일이라고 지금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이 있는데, 또 꾸준하게 이제 씨알케이티에서 인기를 이렇게 누리고 있는 그런 아주 대표적인 상품들입니다.
어, CRKT를 소개시킬 때 보면 이제 또 재밌는 모델이 많아서 이제 폴더 나이프도 있고 뭐 픽스 나이프도 이렇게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준비한 게 두 밖에 없지만은 이렇게 또 폴더 나이프를 소개하면서 좀 겸사겸사하게 재밌는 걸 알려드리지만은 그 폴더 나이프의 가장 큰 그 발전을 가져온 계기가 그 일단 한 손으로 펼 수 있는 기능들에 되게 큰 의미가 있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그런 락킹 장치를 개발했다는 거가 그 폴더 나이프에 되게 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아까 one hand의 one hand 나이프를 이제 또 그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나이프 매니아들이 고마워해야 될 몇몇 브랜드와 사람으로 보면 이제 또 썸호를 만든 그 스파이더코, 그 다음에 그 flipper 기능을 만든 또 CRKT, 그 다음에 어떻게 또 제가 몇 번 소개해드렸지만은 주머니에서 뽑으면서 한 번에 열 수 있는 또 웨이브 기능을 가진 또 에머슨 나이프, 또 이제 안전장치를 좀 보면은 요즘 폴더 나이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또 이제 그 라이너 락 디자인에 어떻게 보면 가장 특허를 많이 내고 지금 그 라이너 락의 아버지라고 불릴 수 있는 분이 바로 이제 또 이 마이클 워커 디자 마이클 워커라는 분인데, 어 이분은 어떻게 보면 라이너 락 장치를 이제 고안을 해서 이제 좀 그 전에 있었지만은 이제 확립을 한 사람이세요. 그래서 이 나이프 같은 경우는 마이클 워커가 만든 이제 거버에서 만든 제품인데, 이 제품 한 꽤 오래된 이제 올드한 제품인데, 하여튼 이런 겨, 이런 분들이 이제 또 많은 이제 연구를 하셔서 이제 또 폴더 나이프를 이제 많이 안전하게 쓸 수 있는 게 됐고, 그 다음에 또 고급 폴더 나이프로 유명한 뭐 세벤자를 만든 저 크리스 리브의 또 프레임 락 같은 경우가 이제 또 전반적인 프레임 락을 사용하는 그런 그 나이프들을 보면은 그 리브 프레임 락이라고 많이 써 있어요. 그러니까 크리스 리브가 고안한 프레임 락 때문에 이제 우리가 다, 다양 요즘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 그런 프레임 락 스타일의 그런 폴더 나이프가 많이 또 그 생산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폴더 나이프의 역사가 저번에 저희가 일 회로 소개시켜드린 그 벅 일일구, 벅 일일공에서 이제 또 튼튼하고 신뢰성 있는 나이프의 폴더 나이프의 역사가 시작됐고, 이제 또 그런 것들이 꾸준히 이어오다가 이제 구십 년대에 들어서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폴더 나이프의 그런 신속하게 오픈할 수 있는 메커니즘, 그 다음에 또 안전장치에 대한 메커니즘이 확립되면서 이제 지금 뭐 이제 누구나들 이제 편리하게 이제 또 휴대를 하면서 이제 결정적으로 필요한 순간에 이렇게 폴더 나이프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이렇게 됐다고 지금 이번 시간에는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좀 다시 이제 또 CRKT 얘기를 들어가면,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씨알케이티는 일종의 중저가 제품, 그러니까 뭐 특히 흔히 말하는 이제 가격대 성능이 좋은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드는 이제 업체로 알려져 있고, 대부분 제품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콜드 스틸하고도 비슷한 면이 있죠. 다만 이제 콜드 스틸은 이제 주로 그 용도가 뭐 살상용, 뭐 살상용 아니면 안 만드니까 콜드 스틸은.
음, 무기만 만든, 그렇죠.
이제 그에 비하면 이제 그에 비하면 씨알케이티는 유틸리티에 가까운 거죠.
하, 콜드 스틸 참 쉽지 않아요. 아, 뭐 그렇죠.
물론 뭐 물론 뭐 씨알케이티도 이제 중간에 저기 뭐 그 윌리엄스가 이제 히사스틸이라든가 뭐 신부 이런 것도 있긴 합니다만은, 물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씨알케이티는 그 어떤 제품의 그 라인 폭이 상당히 넓다는 거죠.
인간을 위한 도구예요, 씨알케이티는. 히사, 저 히사츠 <laughs> 아, 이런 거는 좀 <laughs> 네.
뭐 유틸리티 시작해서 포켓 나이프, 그다음에 픽스 나이프, 그다음에 뭐 도끼도 있고 뭐 네, 소형 multi-tool도 있고, 그러니까 뭐 그런 이제 다양한 것을 이제 취급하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아, 요즘 도끼 잘 만들어요, 요즘 CRKT. 네네. 예. 보시면은 CRKT 같은 경우도 요즘엔 또 이제 규모가 있고 이게 또 보면 이제 또 있다 보니까 최근에 또 총기 회사하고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루거 브랜드를 갖고 와가지고 이제 나이프도 여러 가지 루거 라인업도 만들고 있고요. 뭐 H 그 벤치메이드가 뭐 에이치케이 라인이 있는 것처럼 이게 많이 있고, 또 이제 퇴역 군인들을 위한 뭐 여러 가지 나이프를 관련된 그런 여러 가지 무슨 뭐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요즘에 되게 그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는 게 또 도끼 라인들이 또 아주 상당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지금 되게 실용성 높은 그런 무슨 뭐 초간 시리즈 이런 것도 있고, 뭐 알엠제이하고 협력해서 만든 나이프 같은 그런 도끼 같은 것도 많이 있고, 되게 이제 바이킹 스타일에 만든 도끼 라인도 많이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조금 뭐라 그럴까? 언제나 나이프 토크를 많이 보신 분들이 그 있으시지만은 이제 또 디자인적 아이덴티티도 정말 중요하지만은 그 나이프의 기본적인 그 공구의 기본적인 그런 실사 용도에 대한 아주 그런 거에 대한 철저하고, 하지만 동시에 또 나름 브랜드의 좀 개성을 갖춰서 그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그 모두를 이롭게 하는 그런 나이프 브랜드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오늘 뭐 씨알케이티와 뭐 제품들 간단하게 좀 소개해봤는데 뭐 마무리해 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이 나이프가 이제 우리나라에 소개된 거는 약 한 이천오 년 뭐 그때쯤이니까 한 이십 년, 아니 십 년, 십, 십오 년?
그렇죠. 네.
뭐 하여튼 뭐 좀 넘었겠네요.
네.
특히 이제 이 중에서 인기를 모았던 게 이제 M16 시리즈였는데, 당시 이 flipper에 대한 관심도 상당했었고, 근데 flipper가 이제 이런 가드 역할도 하지만 유사시에는 이제 이게 윈도우 브레이커 역할도 할 수 있는 그런 돌기가 있어서 뭐 또 그런 것도 알려졌었고, 그 당시 이제 이게 어떤 처음에 나이프 시장이 이제 한국에서 열렸을 때가 이천 년대 초반인데, 한 이, 삼 년 지나면서 이제 웬만한 고급 나이프가 소개됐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실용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흔히 쓸 수 있는 그 유틸리티 나이프들이 이제 소개되면서 씨알케이티가 이제 알려진 계기가 됐었죠.
<laughs> 빵.
지금도 그, 그때도 지금까지 씨알케이티는 한국에서 뭐 꾸준히 뭐 판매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이게 이슈의 중심에 있을 정도로 뭐 그렇게 뭐 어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에 비해서 뭐 훌륭하고 제품 마무리라든가 퀄리티도 뛰어나고 그다음에 일단 뭐 쓰임새가 또 많으니까 그래서 그런 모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엠 십육이고 그걸 이제 이번에 소개한 겁니다.
네. 네. 어, 뭐 국내에서 폴더 나이프가 조금 좀 애매합니다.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허가라던가 이런 문제 때문에 조금 좀 소지라던가 그런 게 좀 그 참 까다로워요. 이게 또 폴더 나이프가 이제 휴대가 편리하고 좀 이제 그런 게 있어서 하긴 한데 약간 그런 걸 이제 다른 쪽으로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나이프 매니아와 또 아웃도어 매니아 분들이 조금 좀 아쉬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뭐냐면은 빅토리녹스 나이프라던가 뭐 그런 나이프들을 아웃도어에서 많이 활용을 하시지만은 좀 약하거든요. 좀 약하고 그래서 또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이거 한 손으로 뽑아야 되는데 그걸 두 손으로 꼭 뽑기 하는 게 참 이제 번거로움이 있어서 인간의 가장 큰 불편함을 해소한 참 원초적인 진짜 불편함을 해소한 정말 훌륭한 그런 나이프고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칼이긴 불편한 그런 의미 참 맞는데 조금 이제 한국의 현실상 이렇게 자유롭게 좀 가지고 다니지 못한다는 점, 그래서 구입하지 못한다는 게 조금 좀 아쉽긴 해요. 근데 뭐 그 하지만은 또 이제 큰 나이프가 아니지만은 또 작은 또 요즘에는 multi-tool이라던가 작은 그런 이제 날 길이가 좀 작은 나이프들에도 이런 스터드 그 플리퍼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한 손으로 오픈할 수 있는 이제 몇 가지 제품들이 제가 밑에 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걸 참고해서 이제 개인적으로 쓰시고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CRKT의 제품들과 몇 가지 폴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나이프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도와주신 컬스님 감사하고요.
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